<laughs> 갑자기 엄청 옛날 느낌으로 간 것 같은데 피피티에서 만든 것 같은 이 드래그를 딱 하면은 그 모양이 보일 것 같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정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요, 여러분들 일단 대구인으로서 이런 거를 발견했어요. 대구 동구의 캐릭터가 바뀌었대요. 원래 동구의 마스코트가 뭐냐? 이렇게 <laughs> 생겼. 김치 파워맨. 그래서 갑자기 든 의문, 지역에 또 얼마나 많은 도시, 구, 마스코트가 진짜 많을 텐데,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못생긴 지자체 마스코트 이상형 월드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어떠한 마스코트를 조롱한다고 해서 절대로 지역을 싫어하거나 모욕하는 것은 아니고요. 철저히 캐릭터를 저의 주관으로 평가한 것이기 때문에 너무 기분 나빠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Let's go! 광진구의 광희진이 나쁘지 않아요. 근데 뭔가 뭘 표현하려고 한 거지? 진이 눈이 무섭다고요? 눈이 좀 공허해. 귀엽다고 볼 수도 있지. 어떻게 보면은 무서워요. 자, 종돌이. 종로구라서 종돌이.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나는 오히려 마스코트라는 거는 너무 예쁠 필요는 없고 직관적인 정도 느낌이면 된다. 일본이 그런 거 진짜 잘하잖아요. 관광 상품이나 캐릭터나 이런 걸 정말 잘 써먹거든요. 쿠마몬이 지역 마스코트거든요. 이런 걸로 막 굿즈도 팔고 해가지고 우리나라도 좀 더 마스코트나 이런 걸 잘 활용해보면 좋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저의 사랑? 그런 사랑? 쿠마몬을 보니까 그 생각이 들어. 캐릭터를 만들 때 인간 폼도 상정을 해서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인형탈을 쓴 마스코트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걔랑 같이 사진 찍고 움직이고 야구장 가면, 그래, 야구장 가면은 인형탈 쓴 애들이 인기가 진짜 많고 망고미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막 지나가면 사람들이 어, 너무 예쁘다 귀엽다 막 난리가 나요. 턱돌이. 그런 의미로 봤을 때 이거는 조금 어려워. 이게 좀 더 쉬울 것 같아서. 종돌이. 잠깐, 못생긴 걸로 골라야 되나? 다음부터 못생긴 걸로 고를게요. 야, 부천에서 괜찮은데? 야, 꿈돌이! 아니, 꿈돌이는 근데 여기에 올 애가 아닌데? 꿈돌이는 여기서 너무 킹갓이다. 부천앤섭도 되게 잘했어요. 우리나라의 딱딱한 문화 속에서 이렇게 엠지한 말장난 같은 캐릭터가 나오다니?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부천앤섭도 좋은데 꿈돌이가 워낙 그거라서 부천앤섭으로 못생긴 거 고르는 거니까. 아, 이제 아 이제 좀, 아니 이 정도는 돼야지. 쿠키준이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내가 어떤 여행을 가가지고 같은 조로 이 두 분이 어 안녕하세요 한국분이시네요 나 뭐 아는 척하면 어 스미마센 한국과 젠젠 나이 스미마셍 이렇게 할 것 같아. 엮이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일단 여자분은 아, 좀 비켜주세요. 아, 저희 둘이 같이 앉게요. <laughs> 어, 맛있겠다. 저희도 조금 주세요. 이런 말도 안 되는 부탁할 것 같아. 그 옆에는 아유 죄송합니다. 우리 아내가 저기 말가닥이라 가지고 부탁합니다. 그냥 해주세요. 뭔가 이런 느낌으로 나를 막 짜증나게 할 것 같아가지고 엮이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닌자 거북이 둘. 자, 파바리. 뭔가 놀랍게도 개성이 없다? 이렇게 생겼는데 개성이 없을 수 있나? 말이 캐릭터가 됐고 옷이랑 신발도 신겼는데 이렇게 개성이 없을까? 일단 몸통 같은 경우에는 어느 캐릭터에 붙여도 위화감이 없을 정도로 전형적인 작법을 따르고 있고요. 말 대가리도 귀여운 느낌은 아니고요. 오히려 사실 왼쪽이 개성이 있으면 있는 거지 오른쪽은 보고도 기억을 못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 저는 왼쪽으로 하도록 부키 분이로 하겠습니다. <laughs> 와, 잠깐만. 카우앤 분가부터 볼게요. 둘이야. 항상 둘이어야 된다는 어떤 압박감을 가지고 있나 봐. 하나로는 뭔가 부족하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인지 둘을 이렇게 붙이고 남캐 여캐로 많이 붙이는데 얘네는 누가 남캐고 누가 여캐인지도 구분이 안 가. 뭐야? 아니 근데 난 이게 좀 충격적인데 보령시니까 머드 축제 같은 거를 형상화한 것 같긴 한데 머드 축제가 아니고 내가 그냥 길 가다가 딱 하고 정신 잃고 쓰러졌는데 깨어나 보니까 병원 옷 같은 걸 입고 있고 유리벽이 있는데 거기서 외계인들이 이렇게 나를 들여다보고 있는 것 같은 진짜 그런 공포스러운 장면처럼 느껴져요. 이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갑자기 엄청 옛날 느낌으로 간 것 같은데 스팀에서 천팔백 원에 파는 공포게임에 나올 것 같은 비주얼이에요, 둘 다. 포동이는 포노를 형상한 거는 좋은 것 같은데 피피티에서 만든 것 같은 이 드래그를 딱 하면은 그 모양이 보일 것 같아. 아무튼 좀 희한하게 생겼다. 청두리는 손이 너무 <laughs> 무서워요. 아니 손이 너무 공포게임에 나오는 그것이야. 프레디 피자 가게 같은데 나오는 빌런 느낌으로 생겼어요. 저는 청두리로 하겠습니다. <laughs> 태랑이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마스코트가 어쨌든 친근하고 귀여운 느낌을 줘야 되기 때문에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떤 예술작품으로서의 느낌이랄까? 근데 뚜기? 원피스에서 못생긴 그런 걸로 한번 본 적 있는 것 같아. 헬리콥터 되는 개같이 생겼는데 근데 놀라운 점은 이 캐릭터는 못생겼지 하면서 만든 거예요. 이거는 이제 진짜 광기라고 할 수 있어. 진지하게 만들었는데 못생긴 거죠. 근데 나는 좀 궁금한 게 그거야. 어쨌든 그린다는 거는 자유롭게 할 수 있잖아요. 사람의 얼굴은 태어날 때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난대로 살아야 되니까 모든 얼굴을 존중해 줄 수가 있어 나는. 근데 이건 선택이잖아요. 난 못생긴 그림은 참을 수 없어. 왜냐? 본인이 선택해서 그린 거니까. 본인이 여기다가 눈을 그리고 여기에 코를 그리고 여기 입을 그려가지고 못생긴 걸 창조해낸 거잖아요. 어떤 의도를 가지고. 그거는 못 참겠다는 거예요. 뭐야 이게. 자, 먹보 딸기 대 배돌이. 그냥 딸기일 수도 있는데 먹보 딸기 나쁘지 않아. 배돌이 뭔가 킹받는다 해야 되나? 감자 같기도 하고 따봉은 왜 하고 있고 왜 나한테 발로 박차면서 들어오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얼굴은 밴데 몸은 사람 몸 같은 이 불쾌함? 맨몸에 스카프만 둘러 난데없이 나한테 쳐들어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좀 싫은 것 같아요. 뭔가 의중을 알기 힘든 불쾌함이 있어요. 무서워, 뭔가. 무서워, 무서워. 토리아리, 장생이. 토리아리 같은 경우는 아까 오리인가? 거기랑 같이 만드신 것 같긴 한데 이천 년대 씨디게임이 유행하던 시절에 교육용 소프트웨어에 나오는 그런 캐릭터 같아요. 그리고 왜 마스코트들은 따봉을 잊지 못한 따봉을 못 버리는 거야? 무조건 따봉을 해야 돼? 너무 올드하다. 세로미, 밀양아리랑. 자, 일단 세로미 뭔가 융합체 같은? 다른 그림에서 요거 가져오고 요거 가져오고 새로 태어난 것 같은, 내가 만든 레고 장난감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호감 가는 캐릭은 아닌 것 같다. 오른쪽은 후 같아. 잘못된 쿠 같아. 술 한잔. <laughs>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별로인 거? 세로미가 좀 더 못생기긴 했어. 마지막 잣돌이. 북이는 뭐 귀엽고요. 잣돌이. 잣돌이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잣이 까졌어. 그래서 앞머리가 약간 이렇게 됐죠. 철수머리처럼. 학습 만화지에 있는 여기서 잠깐! 여기서 말하는 최소 공배수란 뭘까? 이런 느낌을 말할 것 같은 잣돌이로 하겠습니다. 아, 이게 결승인데 사실 여기서 만나는 건 좀 아닌 것 같긴 한데 못생긴 건 뚝이긴 한데 머돌이 머순이로 하겠습니다. 왜냐면 뚝이는 의도했다고 하면은 받아들일 수 있어. 머돌이 머순이는 기괴해요. 거기서 오는 두려움? 예를 들면 뚝이는 이런 거지. 매생이 굴국밥이나 이런 거 보면 너무 싫어하고 못 먹지만 그냥 제가 불호인 것뿐이지 음식에 장난을 치는 거 아니야. 근데 머돌이 머순이는 뭔가 친구가 요리해준다고 해놓고 이상한 거 때려박은 다음에 이제 먹어? 콜라밥 같은 느낌? 머돌이 머순이. 머돌이 머순이 대 청두리. 머돌이 머순이 같은 경우는 한번 보자. 의도를 파악해야겠어. 아! 머드 축제네요. 심지어 투표를 했어요? 머돌이 머순이가 이겼다고? 얼굴에 오해를 받을 수도 있으니까 머드라고 이렇게 쓴 것도 좀 짜치는 것 같고 이게 뭘까 하는. 청두리도 교육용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에 들어가 있지만 플레이하다 보니까 점점 그들이 나를 잠식해 오면서 플레이한 사람은 아무도 살아있지 않고 그런 느낌의 공포게임에 나올 것 같은. 저의 선택은 머돌이 머순이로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제가 보령시를 위해서 마스코트 하나 만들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약간 이런 유령 같은 느낌 있죠. 머드로 어쩌고로 해가지고 제목은 머독이. <laughs> 머독이면 안 되죠. 머드잉으로 하겠습니다. 뭐 드시고 계신? 자, 죄송합니다. 만드는 게 쉽지 않네요. 근데 솔직히 이거보단 아니다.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정잉이었습니다.